지리학과 이정수 아이스 헌터스입니다. 삼 라운드를 거쳐 한 팀.
당연히 일 호 보면 우리 아빠랑 비슷한 것 같아요.
아, 파이터 일 호. 파이터.
이정수. 이정수.
아, 이정수, 이정수, 이정수.
아, 왜 그래? 정수 잘해.
아, 정수가 조금 네, 약하다고 생각을 해요.
팀 킬 하나요?
아니야, 안 약해.
아, 세 팀에서 사실 진짜 제일 약해요. 자신 없어요, 지금. 좀.
귀여워졌어요.
벌써 기에서 내가 눌렀구나.
웬만한 거는 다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어요.
그냥 딱 봐도 좀 약해 보이더라고요. 예, 이제 맹수에 둘러싸여 있는 그 물 마시러 온 그 꽃사슴 같은 느낌.
울지 마. 그 상금 다 내 거야.
아홉 표 중에 네 표를 받았습니다.
심지어 이제 팀에서도.
그러니까요.
겉모습만 보고서는 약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어떻게 제가 감히 밴쿠버 올림픽에서 금메달 두 개씩이나 또 땄겠습니까? 네.
멋있다.
때문에 어떻게 이거 보면 전략이라고 볼 수 있고 또 캐시백에서 그 좋은 조건이 또 괜찮습니다.
예, 예.
잘해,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잘 봐.
엉덩이랑 허벅지가 커요.
제가 또 지상 훈련을 많이 하기 때문에 뒤지지 않을 자신이 있거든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야! 대박입니다. 오, 대박. 아! 이정수 굉장히 가볍습니다. 이정수 가벼워요. 이정수 가벼워요. 자, 남은 시간 이제 오 분이요. 오 분 정도 남았습니다.
괜찮아, 시간 있어.
많이 가져오는 건 어, 좋은데 이게 예, 여기까지 와야 되거든요. 자, 이정수.
점프 가능합니까?
점프.
천천히, 천천히.
자, 도는 구름판. 아, 착지 좋아요. 아, 이정수. 이정수. 야, 저게 얼마야? 벌써 칠십만 원.
에이스 맞네요, 에이스 맞네요.
네, 칠십만 원, 칠십만 원. 자, 이정수 출발.
에이스 어디로 향하나요?
아, 이정수. 가볍습니다, 이정수.
됐어, 됐어, 됐어.
그죠? 자, 어디로 갑니까?
두 개 정도 가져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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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자, 욕심내지 않습니다. 자, 무리하지 않고. 아, 이정수. 자, 무리하지 않고. 아, 이정수, 이정수, 이정수. 아, 올라오나요? 이정수. 아, 올라오나요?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습니다. 예. 자, 위험했습니다, 이정수. 자, 이정수. 그렇죠. 육십만 원이에요. 이게 좀.
역시 우리 정수가.
정수가.
노련미가 있어요.
예, 예.
자기 몸무게를 어떻게 이용을 하는지 잘 알고 있어요.
어.
네.
백삼십만 원.
이.
다 합쳐봐야 이정수랑 같다.
예. 그러네요.
약체로 뽑혔는데 시원하게 어퍼컷을 날려드렸으니까 그래도 어, 파이터 팀은 그냥 그대로 복면 쓰시고 계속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수 씨!
아이복을 하고 싶었고. 아, 여기 오케이 오케이. 네. 다 들었어. 가까운 거 가져온대. 응, 가까운 거 가져온대. 가까운 거 오는 가져가는 걸 방해하면 돼.
아. 잘못 들었네.
반대로 얘기를 해.
정수 씨 잘못 들었는데.
아, 귀가 밝지가 않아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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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잘못됐다 저거.
정수가 이제 그거를 연습을 많이 한다고 약속을 했으니까 나랑.
누가 일 등이 되느냐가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어, 왼쪽에 있는 걸 해, 너가. 내가 오른쪽에 있는 걸 할게.
유!
자켓을 절대 벗지 않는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벗으시나요?
미끄러?
아, 자, 좋아. 점퍼를 벗습니다.
다치게 안 다치게.
야, 그냥 천천히 가.
시간 알려주세요.
가. 어, 알았어. 가.
사 분의 시간 드립니다.
천천히 천천히 조심히.
괜찮아, 천천히 가.
이 앞쪽을 모두 쓸어오겠다.
자, 이정수는 어머, 잠깐, 이정수.
가나요?
아, 이정수.
조심, 조심.
자, 올라가는 이정수.
발 조심.
자, 이정수. 예.
아, 사실 손에 원래 땀이 많아요. 손과 발에. 그래서 <laughs> 그 장갑을 아. 요 자켓 주머니에 넣어놓고 제가 자켓을 벗고 스타트를 뛴 거예요. 근데
자켓을 절대 벗지 않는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걸어주실 때 딱 생각이 났어요. 아, 잘못됐구나.
야, 할 수 있어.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천천히. 이 분 오십칠. 천천히, 천천히.
자, 자, 이정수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자, 저기서 침착해야 됩니다. 이정수가 저기서 침착해야 돼요.
북한산 원숭이? 그런 별명을 갖고 있어요. 이번 종목에는 그래도 좀 자신이 있습니다.
자, 떨어뜨리면 곤란해집니다.
천천히 걸어, 걸어.
자, 고리를 잡고, 고리를 잡고. 이정수가 이제 왕관을
천천히.
조심히 조심히.
성큼성큼. 자, 이정수 재빠르게 내려옵니다.
일 분 오십.
일 분 오십 초.
고가의 캐시북만 챙기고 있는 엄천호.
밑에 발 밟아, 발, 발.
괜찮아 괜찮아.
자, 일단 이정수가 중요합니다.
삼백만 원이 있습니다.
네.
정수 하나 끼우라 그럴까, 분홍색? 어? 정수 하나 끼우라 그럴까, 분홍색?
네. 자, 엄천호는 그 작은 거라도, 작은 거라도 쓸어 담아야 됩니다.
야, 십오 초, 십오 초.
자, 남은 시간 십여 초, 십여 초.
삼, 이, 일. 자, 두 개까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고문이 다쳤습니다.
어, 삼백만 원짜리 가.
허리에 채워, 허리에. 일 분 삼십 초.
일 분 남았어요. 자, 이상화도.
가야 돼, 가야 돼. 와, 저거 형. 우리가 됐어.